안녕하십니까? 네, 또 다시 여러분들을 만나고 만나서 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자주 와서 식상해 하시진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네. 네, 먼저 오늘 어, 성찬 나눠준 이동경제 그 성찬 너무 감사하고 밑에서 어, 제가 해야 될 포인트 중에 한 포인트를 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한 포인트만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좀 잠실에 있는 분들에게 몇 분 전화해가지고 어떤 말씀을 전해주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다 같이 한결같이 똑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격려의 말씀을 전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길래 어, 오늘 말씀이 격려가 되길 바래서 어, 설교 제목을 좀 정해봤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어, 여지를 주지 말라. 어떻게 말, 정, 경, 제목이 격려가 되십니까? 아, 여지를 주지 말라. 아, 오늘 어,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전하기에 앞서서 저 개인에게 먼저 전하는 그 말씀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또 제가 같이 동일하게 주시는 메시지의 그 어, 깊은 뜻을 또 은혜를 받길 바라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말씀을 같이 볼 건데요. 어, 좀 제가 요즘 망설이고 있는 게 더 이상 설교할 때 피피티에 성경 구절을 띄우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오늘까지는 준비를 했고 다음에 또 불러주신다면 다음부터는 여러분이 직접 찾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은 어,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에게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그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죠? 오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오는지 그 마음에 관심이 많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던 사람들, 또 예수님이 따르길 바랬던 사람들이 어떠한 태도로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하셨는지, 어떤 마음으로 따르기를 원하셨는지가 잘 나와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이기도 할 텐데요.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같이 거기서 예수님이 전해주고자 하는 말씀이 뭔지를 같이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부터 오십팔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까지. 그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나아옵니다. 자발적으로 나와서 선생님, 당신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은 이 사람에 대해서 율법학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굉장히 존경을 받고 있었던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선생님, 당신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좋은 소식이에요, 나쁜 소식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소식입니까? 그죠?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 영향력 있는 사람이 와서, 또 존경받는 사람이 와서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했을 때 굉장히 분명 좋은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에게 조금은 차가운 듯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나는 머리 둘 곳이 없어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사람이 좋은 마음이든 어떤 동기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온 것임에 틀림이 없지만 그에게 그 사람이 놓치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따라오는 대가에 대해서 계산하지 않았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 그 팀들 수련회를 가거나 그러면은 예전에 한 아이가 와서 되게 인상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수련회에 와서 설교를 끝났는데 딱 오더니 반응하면서 딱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 나중에 크면은 목사 될 겁니다. 이러는 거예요. 좋은 소식이 나쁜 소식이에요. 근데 그 아이는 왜 목사가 돼야 된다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좋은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 율법학자도 예수님을 따르는데 예수님이 병을 고치는 모습, 사람들이 거기에 열광하는 모습, 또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모습들, 전하는 메시지가 좋았던 부분들, 뭐 많은 좋은 것들을 보았겠죠. 좋은 것들을 보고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너가 한 가지 무엇인가 놓치고 있는 거 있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쩌면 예수님은 이 사람이 가져가고자 하는 그 믿음이 우리가 쉽게 가져가고 있는 그런 믿음과 동일한 것이 아닌가를 또 말씀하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떤 믿음이요? 맹목적인 믿음, 자기 중심적인 믿음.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게 뭐냐면은요, 나 자신이에요. 나 자신이 중심이 되는 것. 나의 느낌, 나의 감정, 나의 생각, 이런 부분들이 먼저 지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구절처럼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자기를 따르고자 할 때 내거신 조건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어요. 공통된 건 뭔지 거기에 자기 자신이 계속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게 뭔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내가 좋은 마음이라 할지라도 어쩌면 그것이 그것만 있다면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그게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교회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은 좋은 의도를 가진 무지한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는요, 좋은 의도가 있으면은, 내 동기가 좋으면 모든 게 좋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야. 난 좋은 마음으로 한 거야 라고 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도 좋은 마음만 가지고 따라갈 때가 있어요. 좋은 마음만. 근데 여러분, 사탄이 누군가를 공격을 할 때 나쁜 마음 가진 사람을 공격을 할까요? 좋은 마음 가진 사람을 공격할까요? 주로 언제 어떤 사람을 공격하는 것 같아요? 좋은 마음 가진 사람을 공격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쁜 마음 가진 사람은 내비둬요. 그대로 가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배울 것은 무엇인지, 좋은 마음을 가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반드시 행해져야 될 것이 있는데 무엇인지, 거기에 말씀을 뿌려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뿌리지 않고 좋은 마음으로만 살아간다면 살아가는 그 기본이 되는 것은 감정이고 느낌일 때가 많이 있어요. 아, 오늘은 내 마음이 좋은 것 같아. 좋은 마음이죠. 느낌이죠. 근데 느낌이나 감정은 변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그냥 느낌이나 감정 맞고 따라간다면은 그거 가지고 따라가다가는 넘어지기가 쉽습니다. 좋은 마음에는 반드시 말씀이 뿌려져야 됩니다. 동반되어야 됩니다. 요즘 일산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남자분들이 계신데요. 요즘에 성경 공부를 다 새롭게 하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가 저 First Principle이라는 걸 가지고 뭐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뭐 실존부터 시작해서 성품, 뭐 사랑해서 십자가 부활 이렇게 나갔는데, 요즘에 공부하는 방식을 좀 배우는 박, 박재홍 목사님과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좀 방식을 바꿨어요. 누가복음을 가지고 읽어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질문을 갖고 와야 돼요. 질문이 없을 수 있겠죠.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닌다, 아닌다면 꼭 반드시 질문이 있어요. 그리고 질문에 대해서 박재 목사님하고 저하고 또 도와주는 형제들하고 같이 각자의 생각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 말씀은 이런 내용이라 생각을 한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러면은 서로서로 배우는 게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때로는 질문하는데요, 상상하지 않은 질문이 나올 때가 있어요. 헉, 이런 질문을 한다고? 그럴 땐 좀 당황하지만 빨리빨리 또, 또 제가 또 배워서 가르쳐주기도 합니다. 근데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세례를 받을 수 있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죄로부터 어떻게 회개하는지 알려줄 수 있어요. 근데 결국 성경 말씀을 읽지 않으면 세례를 받는다 하더라도 오래 제대로 살지 못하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말씀이 마음에 뿌려지지 않으면은요, 그 삶이 오래 갈 수가 없어요. 내가 좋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랐어. 그 마음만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심겨져서 그게 나를 돌아보게 하고 대가를 계산하게 하는 시간이 없다면은 그 삶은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좋은 마음이라면, 또 이 자리에 와 있는 분들은 좋은 마음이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그냥 그 마음만으로 갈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뿌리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을 뿌림으로 인해서 정말로 마음과 말씀이 함께 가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사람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구 절부터 육십 절까지. 또 예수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가서 먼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죽은 사람들을 장사하는 일은 죽은 사람들에게 맡겨두고 나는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라. 제가 처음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이 구절 읽을 때 어후, 좀 당황했어요. 예수님 참 몰인정하다. 어떻게 장례도 못 치르게 해? 좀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 읽으면서 좀 의아했던 적 없으십니까? 어떻게 장례를 치르지 말라고 그래? 장례 치르고 따라야 당연한 거 아니야? 부모를 사랑하라는, 부모를 공경하라는 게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인데 왜 그러지? 라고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 문맥상만 보면은 굉장히 오해하기 쉬운데 이 당시 어떤 이 장례의 문화라든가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해되는 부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학자들마다 견해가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요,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의 장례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으로 됩니다. 사람이 죽으면은 먼저 바로 그날 그 사람을 무덤에 안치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는요, 삼 일장이 아니에요. 일 일장이에요. 그 당일에 그 사람을 무덤에 안치하는 건 성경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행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일 년이 지난 다음에 그 무덤에 다시 갑니다. 그러면 무엇이 있을까요? 뼈가 남았겠죠. 뼈를 다시 다 걷어가지고 납고람에다가 넣어서 가져오게 됩니다. 뭐 이런 거예요. 무덤에 안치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일 년이 지나면은 뼈만 남으면 뼈만 다시 유골함에 걷어서 다시 가족이 있는 곳에다가 안치합니다. 그래서 가족의 묘에 장사되었다라는 표현이 성경에는 많이 나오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은 일 년이 지나서 이 과정까지 끝나야 비로소 장례가 끝났고 이 차 장례가 끝났을 때에 드디어 유산이 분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버지의 장례는 이미 치렀을 겁니다. 그죠? 장례를 치렀지만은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기다려서 모든 게 마무리되고 자기가 받을 거 다 받은 다음에 예수님을 따르겠다라는 주장이 첫 번째 주장이에요. 두 번째 주장은 뭐냐면은요, 문맥상으로 보면은 만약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으면은 이 사람은 장례를 치르고 있어야 합니다. 뭐냐면 아버님이 아직 안 돌아가셨다라는 거예요. 아직 살아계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연로하신 거죠. 언제 돌아가실지 몰라요. 돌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례가 끝나면 따라가겠습니다라는 것이 두 번째 주장입니다. 둘 다 일리가 있어요. 어찌되었든 이 사람은 지금 상황이 그렇지 않으니 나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다 마무리가 되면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아, 이거 끝나면 해야지. 이거 끝나면 내가 좀 더 섬겨야지. 이거 끝나면 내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ministry 하면서 아, 이거 끝나면 좀 쉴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끝나면 쉴 수 있을 것 같아. 그 생각을 했는데 이십사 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어요. 끝나면 뭐가 있고 끝나면 뭐가 있고 끝나면 뭐가 있어요. 이 사람이 그럽니다. 아버님이 아직은 좀 연로하셔가지고 필요가 있으니까 제가 돌봐야 돼요. 아버님 돌아가신 다음에 제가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먼저 죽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장담합니까? 아까 동경제 말했지만은요, 성경이 강조하는 건 어제도 아니고 내일도 아니고 오늘입니다. 성경은 오늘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내가 무엇인가 이게 끝나면 해야지, 내가 따르는 데 있어서 이런 상황이 좋아지면 해야지 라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이라는 시간에 예수님은 따라오기를 바라고 계신다라는 거죠. 다이어트 내일부터 해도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에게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다가가는 것은 바로 오늘이라는 이 시간에 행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나오는데요. 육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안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가 않다. 이어 나오는 사람은 좀 더, 좀 더 뭐 이유가 될 만한 그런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하고 오게 해주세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가족은요, 그냥 아이와 아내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요, 온 집안 식구예요. 저보고 만약에 온 집안 식구랑 같이 인사하고 오라면 저기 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저쪽 여수 갔다가 다 올라와야 될 거예요. 해외에 있는 사람은 해외까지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앞을 보고 나아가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쟁기를 손에 들고서 뒤를 돌아다 본다면은요, 올바로 갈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 저는 앞으로 나아가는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자의 삶은요, 뒤를 돌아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그런 말 합니다. 예전에 뒤를 돌아다보면서 내가 좀 배울 건 배워야 되겠어 라고 뒤를 돌아볼 때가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뒤를 돌아보면 뭐가 남는지 아십니까? 배울 때가 많이 있습니까? 때로는요, 후회하고요, 원망스럽고요, 안타까움. 그리고 더 놀란 건 뭐냐면요, 우리가 뒤를 돌아보는 경우는요, 호기심이에요. 롯의 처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이 뒤를 돌아보지 말랬는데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해버렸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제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오늘이라는 시간에 대해서 내가 오늘 집중하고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뒤를 돌아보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나의 삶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뒤를 보지 않으시겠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보시지 않겠다는 걸 내가 본다면요, 그것 또한 교만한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앞을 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세 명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 뭘 것 같아요? 설교 제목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지를 주지 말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어, 성경은 그냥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것을 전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사탄이 여러분에게 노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무엇을, 여러분의 무엇을 노릴까요? 여러분의 건강을 노릴까요? 여러분의 감정을 노릴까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노리는 건 뭐냐면요, 무엇인가 틈을 노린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에 이르기까지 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해가 지도록 노염을 품고 있지 마십시오. 악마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마가 노리는 건 뭐냐면 틈이라는 거예요. 여지.
뭔가 작은 틈. 저 틈에 대해서 어제 좀 이렇게 자료를 찾다 보니까 영어로는 foothold라고 나와 있, 있어가지고 찾아봤더니 제가 너무 익숙한 사진이 나와서 참 기뻤어요. 뭐냐면 클라이밍하는 모습입니다. 너무 좋아하는 제가 운동인데 클라이밍을 하다 보면은 foothold가 뭐냐면은요, 이렇게 올라갈 때 발을 디뎌야 될 곳이 있는데 정말 고난도가 되면은요, 어떤 걸 잡으면 손톱만한 그 박혀있는 작은 것, 그거를 딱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걸 foothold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여지라는 것이고 그게 틈이라는 단어인 거예요. 사탄이 우리들에게 노리는 건 아주 큰, 아주 평평한 걸 노리는 게 아니라 자그마한 것을 노리고 그것을 파고 들려는 것이죠. 이 사람에게 아버님의 장례를 치르는 거 너무 당연한 여지인 거죠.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좋은 마음이 있는 것, 그 마음만 있는 것, 그것도 당연한 그 틈인 거죠. 내가 인사하고 오겠습니다. 그것도 작은 틈인 거죠. 그 틈을 노려서 우리들을 공격한다라는 겁니다. 가장 많이 틈을 보일 때가 언제냐면 화를 낼 때예요. 화를 낼 때는 틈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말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탄에게 어떤 틈을 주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멀리 시작하는 게 아니라 작은 틈부터 시작을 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내가 걸려 넘어지는 것들이 아주 큰 일이 아니라 작은 틈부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에 어떤 알고리즘이 딱 있지, 않, 있지 않습니까? 하나를 딱 클릭을 해요. 어, 재밌어요. 그러면 연계, 연계해서도 딱 뜨지 않습니까? 어, 요것도 뭐 또 하나 봐요. 그러다 보면은 뭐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확 지나가요. 그죠? 작은 틈 하나 봐, 보여줬어요. 그냥 제 눈에 보이는 틈이었었어요. 어떤 사람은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잠깐 게임하고 말아야지. 밤새 게임합니다. 제가 그런 적 있었어요. 예전에, 아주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 인터넷에 잠깐만 해야지. 내가 잠깐만 뭘 봐야지. 뭐가 올라와나 잠깐만 봐야지. 그 작은 틈 하나하나가 때로는 잠깐 요일만 잠깐만 해야지. 관계에서 틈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관계에서도요. 사탄이 틈을 노립니다. 아내가 가끔 저한테 저를 부를 때가 있어요. 자기야, 잠깐만 나 좀 봐. 그럴 때가 있어요. 긴장을 하겠죠. 어, 그죠. 긴장 안 하면 이상한 거겠죠. 근데 그때 제가 바쁠 때 꼭, 근데 아내가 부를 때 제가 한가할 때 잘 부르지가 않아요. 뭔가 하고 있어도 불러요, 이상하게. 참 타이밍이 적절하죠. 테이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할 때. 잠깐만 자기야 불러요. 그러면 안 갈 수 없잖아요. 가요. 바쁘지만 가요. 가서 예전 같으면은 나 바빠. 나중에 얘기해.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틈이 생겼잖아요. 제가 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그 생각을 해요. 내가 여기서 오 분 경청할 건가? 내가 십 분 경청할 건가? 아니면은 그냥 갈 건가? 순간 판단을 해요. 내가 그럼 십 분, 오 분만 경청을 하자. 딱 눈을 보고 씁니다. 물론 그러면 한 시간이 가기도 하고 두 시간이 가기도 해요.
근데 전 틈을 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우리 관계에서 틈을 주고 싶지가 않아요. 일단 그 시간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오 분만 들어보자. 오 분이면 앞으로 다섯 시간이 평안할 수 있어요. 틈을 주고 싶지 않은 거거든요. 우리 관계에 사탄이 들어오는 틈을 주고 싶지가 않아요. 여러분, 사탄이 틈을 노려요. 오늘 아침에도 예배당 오는데, 예배에 오는데 또 틈을 노려요. 저희 딸이 아내 신발을 신었거든요. 아내 신발을 신는데 신발이 맞으니까 신었겠죠. 또 예쁘니까 신었겠죠. 근데 아내는 아이가 신으니까 좀 함부로 신는 것 같으니까 엄마 신발을 좀 잘 신어줄 수 있겠니? 라고 하니까 아이는 내 신발장에 신발이 세 켤레 이상 있었는지 없었어 라고 또 받아치는 거예요. 사탄이 틈, 틈을 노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빨리 가자. 그리고 차에 탔습니다. 그 틈을 메워야 될 거 아닙니까? 뭘로 메울까요? 오면서 또 불안해요. 열 시 이십 분까지 와서 선생, 주일학 선생님도 성찬해줘야 되는데 차는 갑자기 막히고 시간 늦을 것 같고 불안한 틈이 생겨요. 막 짜증이 나려고 그래요. 그럼 저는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좀 빨리빨리 나오지. 앞에 아침에 신발 때문에 또 왜 그 시간을 지체해가지고 오 분만 빨리 나오면 빨리 갈 수 있었을 텐데 마음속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 틈은 어떻게 메울까요? 기도해야죠. 기도해야죠. 그래서 아내한테 나 기도할게. <laughs> 자, 혼자 기도했어요. 기도가 끝나니까 아내가 물어봐요. 어떻게 좀 마음이 좀 괜찮아졌어? <laughs> 요즘에 저는 또 오늘부터 설교를 준비하면서 예전에 김민수 전도사님이 했던 말이 떠올라가지고 저도 한번 같이 시도해보려고 틈을 메우기 위해서 하려는 것을 아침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뭐냐면 어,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아침에 화장실 갈 때 휴대폰 안 가지고 가기. 오늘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집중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딴 생각이 안 들어요. 남이 보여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가장 인사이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설교 시, 설교할 때 이걸 하면 좋겠다고 가장 많은 생각이 들어올 때가 언제냐면요, 샤워할 때예요. 딴짓 할 수가 없거든요. 틈이 없어요. 그냥 온전하게 집중하면서 눈도 감고 있으니까 틈이 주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에게 틈을 주지 않는 것은 어려운 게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작은 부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감사한 것들을 생각하는 것. 아침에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와 말씀으로써 그 틈을 메우는 것. 나를 사로잡는 것들에 대해서 과감하게 결단하는 것. 그런 부분들이 틈을 메우는 방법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 있어서 여지를 주고 틈을 있다면은 그 부분을 함께 메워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도 틈을 메우는 방법이에요. 그 사람에 대해서 물어봐 주는 것만으로도 틈을 메워줄 수가 있어요.
오늘 오는데 우리 장우정 형제랑 만났어요. 친한 친구니까, 동갑이니까 물어봤어요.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 물어봤어요. 장우정 형제 말이 너무 격려했어요. 아, 열심히 살고 있어. 어, 열심히 하고 있어. 전 믿거든요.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최선을 다해 살고 있잖아요. 틈이 없는 거잖아요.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너무 격려가 됐어요. 아, 얘 틈을 메꾸고 있구나. 함께 성경을 공부하는 거, 이 틈을 메꾸는 방법입니다. 함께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나누는 교제의 시간, 틈을 메꾸는 시간이에요. 사탄은요, 혼자 있으면 틈이 많이 벌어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 그 틈을 노린대요. 함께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공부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이것은 틈을 메꾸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결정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틈을 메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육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마의 간계를 맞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온몸을 덮는 갑옷을 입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갑옷이 한 특정 부위만 가려주는 게 아니라 온 몸을 덮어준대요. 그 이야기는 뭔지 틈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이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도 비슷한 걸 제공할 때가 있어요. 네가 이거를 먹으면, 이거를 마시면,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이거를 더 소유하면 그 틈이 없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성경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그 틈을 메울 수 있는 것을 주실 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될 수 있고요. 믿음에 대한 확신도 될 수 있고요. 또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진리가 무엇인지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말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내 구원에 대한 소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틈을 메우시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과 대화했던 세 명 질문하겠습니다. 이 세 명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아니면 낙심하고 돌아갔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어땠을까요? 정답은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회개를 해서 해피엔딩으로 끝났는지 아니면 낙심하고 떠난 새드엔딩으로 끝났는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의 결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읽는 오늘 우리들의 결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가 나를 따르고자 할 때 정말 그 틈을 메우고 싶은 건지, 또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자 할 때 예수님이 주시는 걸로 그 틈을 메우길 바라신다라는 겁니다. 그 틈이 있는 상태로 계속 따라가다 보면 그 틈은 벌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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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이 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틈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나에게 틈이 무엇인가? 그 틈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 같이 고민해보고 나누고 그 틈을 메움으로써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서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그분이 주시는 힘과 은혜와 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과 같이 대화를 나눴던 세 사람을 같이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좋은 마음으로 그 마음만 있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보았고, 또 예수님을 따르고자 할 때 많은 이유들, 많은 상황들을 정리하고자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마음으로 뭔가 즉흥적인 감정으로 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정말 이것이 끝나면 그다음 뭘 해야지, 내가 이것만 정리해놓고 또 무엇인가를 해야지 라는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틈들이 보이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특별히 그 틈을 하나님이 주시는 갑옷으로 덮을 수 있도록, 막을 수 있도록, 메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또 서로가 서로에게 다가가며 기도로, 말씀으로, 교제로 그 틈을 메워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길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들을 언제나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손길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